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안토시아닌 항산화제가 다량으로 들어있어서 당뇨병 관리에 좋다고 알려진 블루베리의 효능과 당뇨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블루베리 먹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기는 하지만 건강 효능으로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 것이 바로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은 포도의 30배 이상 더 많이 함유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안토시아닌은 인체 염증과 노화를 예방해주고 현대인들에게 발생하기 쉬운 대사증후군과 비만, 뇌혈관질환, 심혈관질환 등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뿐만 아니라 플라보노이드와 각종 페놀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하는데요. 이러한 효능이 몸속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거나 늦춰줍니다. 국립암센터의 자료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몸에 들어온 발암물질을 해독해 암이 발생할 위험을 줄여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다양한 항산화제가 손상된 세포가 암세포로 변이되지 않고 자연적으로 사라지도록 돕고 여러가지 감염을 막아 암이 성장하기에 좋은 조건을 차단해줍니다. 블루베리는 당뇨병 환자에게도 좋은 과일이기도 합니다. 먼저 당뇨인들이 특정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켜도 좋은지를 판단하는 데 기준으로 삼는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의 혈당지수는 GI 53으로 낮은 혈당지수 식품이고 한 번 먹을 양인 28g을 먹었을 때의 혈당 부하지수는 GL 1.2로 아주 낮은 혈당 부하지수 식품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혈당지수가 아주 낮은 것은 아니지만 순수 탄수화물이 적어 적당량으로 먹는다면 혈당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당뇨인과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이 혈당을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영양소가 섬유질인데요. 블루베리에는 섬유질도 풍부해서 소화 흡수를 늦춰줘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당뇨병 환자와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혈당을 잘 조절하고 유지하는 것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순수 탄수화물이 적고 섬유질이 풍부한 블루베리는 당뇨인들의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좋은 과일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뿐만 아니라 앞에서 언급했듯이 다양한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인데요. 이러한 항산화제가 혈당을 개선하고 혈당 수치를 수월하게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에는 항산화제의 역할을 하는 식물 화합물이 가득해서 체내에서 강력하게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특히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건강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근육으로 포도당 흡수 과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뉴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이 있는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해 혈액에서 포도당을 가져와 에너지로 사용하는 능력이 손상돼 혈중 포도당 수치가 증가하게 되는데, 블루베리와 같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식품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당뇨병의 위험 요인 중 하나인 과체중과 비만을 예방하는 데도 좋은 과일인데요. 국립의학 도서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의 폴리페놀 추출물은 체중이 증가하는 것을 억제하고 지질대사를 정상으로 되돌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들을 대상으로 체중 감량 효과를 비교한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 자두, 사과, 배, 딸기, 포도를 제치고 블루베리가 체중 감량 효과가 가장 뛰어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당뇨병에 블루베리가 좋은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블루베리 보관법과 당뇨인들의 블루베리 먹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를 구입하게 되면 플라스틱 용기에 구멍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상태 그대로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냉장고의 냄새가 과일에 스며들어 블루베리 특유의 향이 사라지고 수분이 날아가 쉽게 무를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보관을 하려면 밀폐 용기에 넣어 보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실에 보관을 할 때는 흐르는 물에 씻어준 다음 물기를 제거해 냉동 보관을 하면 됩니다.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을 하게 되면 일부 비타민과 수분의 손실이 있기는 하지만 블루베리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인 안토시아닌 항산화제는 증가하게 됩니다. 블루베리에 많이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얼리게 되면 더 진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제철에 구입해 드시는 것도 좋지만 오래도록 자주 드시고 싶다면 냉동 블루베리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냉동된 블루베리를 먹기 1시간 전에 냉장칸에 옮겨놓으면 신선함 그대로 드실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완주군에 위치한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할 경우 다양한 건강 문제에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특히 블루베리 껍질 부분에 뿌연 흰색 물질이 많을수록 달고 영양가가 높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씻을 때는 이 과분을 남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식초를 몇 방울 넣은 물에 10분 정도 담근 후 흐르는 물에 빠르게 씻는 것이 좋다고 씻는 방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단독으로 섭취를 하기도 하지만 우유에 갈아 먹는 경우도 많은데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된 우유와 같이 먹는 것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건강에 크게 나쁜 것은 아닌데요. 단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항산화제의 인체 흡수를 막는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는 우유와 같이 먹게 되면 우유 속의 칼슘이 소화가 쉽게 될 수 있는 형태로 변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칼슘이 결합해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대변으로 쉽게 배출이 된다고 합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강력한 안토시아닌을 섭취하지 못한다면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당뇨인들은 갈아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당뇨병 관리에 좋은 과일인 블루베리의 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궁합식품들이 있는데요. 이 식품들과 같이 먹으면 당뇨인들에게 좋은 섭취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식품일까요? 먼저 실론 계피를 블루베리에 뿌려 먹으면 풍미도 높이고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조합이지만 외국에서는 실론 계피를 이용해 다양하게 활용해 먹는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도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식품일 뿐만 아니라 실론 계피 역시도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입증된 향신료입니다. 국립의학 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계피를 먹은 직후 인슐린 감수성이 즉각적으로 높아졌으며 높아진 인슐린 감수성이 12시간 동안 지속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루베리에 실론 계피가루를 뿌린다면 당뇨인들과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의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궁합식품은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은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인슐린 감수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궁합식품입니다. 하지만 다크 초콜릿에 당이 함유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이 먹거나 자주 먹기보다는 가끔씩 당뇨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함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카페인 함량이 증가하는데요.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인들에게 과일 섭취는 얼마나 먹는지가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경우는 하루 28g, 약 16알에서 20알 정도가 적당한데요. 한 번에 다 드시기보다는 여러 번으로 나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등 당뇨병 관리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 관리에 도움을 주는 궁합식품들과 같이 드신다면 당뇨인들의 건강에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